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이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오토갤러리에 나왔습니다.
네.
오늘 볼 차는?
오늘 볼 차는 상무님이 별로 안 좋아하시나? <laughs> 별로 안, 안 좋아하면서도 좋아하면서도 별로 안 좋아하는.
어, 저 정확하네.
네. 네.
어. 그래도 한번 타보고는 싶은, 네, 우리 포드에서 나온 브롱코입니다.
네, 오, 그쵸. 네. 네. 오프로드용 차량.
어때요?
아, 저는 진짜 멋있더라고요.
아, 지프보다?
<laughs> 아니, 뭐라고 말해야 되나? 어. 뭐 저는 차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다 멋있어 보이는데, 일단 색깔이 마음에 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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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튀는 걸 또 좋아하는구나.
어. 네. 오렌지, 옐로우.
옐로우, 뭐, 오렌지, 모르겠어.
네. 음.
그래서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차입니다, 여러분.
네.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일리지는 어떻게 돼요?
마일리지가 한 삼만 삼천 정도 뛰었습니다.
오, 괜찮네.
네.
음.
삼만 이천구백.
음.
음. 그럼 이, 이천이십일 년 차치고는 나쁘지 않은 마일리지죠?
그렇지.
네.
어.
오 년 됐는데.
한번 둘러볼까요?
네.
음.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음, 일단 키는 이렇게 생겼네요. 브롱코. 그리고 이런, 이런 거는 원래 달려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범퍼 원래 오리지널 뜯어내고 이제 이런 게 설치를 했는 거지, 주인이.
네.
이제 이 위에 뭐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어. 오디오? <laughs> 뭐, 뭐, 라이트가 올라가야 되나?
<laughs> 아니, 아니, 윈치 이제 앞에 차 끌어주는 거 있잖아.
아, 아, 이게 쭉 해가지고 끌어주는 거.
그런 거. 어, 막 사람들 막 살려주고 그런 거.
아, 그러니까 이런 건 업그레이드네요. 그지?
그렇지, 뭐 업그레이드 된 거지.
네.
근데 워낙 이제 이런 것들은 본인 취향에 따라서 설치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있지.
음. 다른데 돈 좀 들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음.
좀 들어 올렸네요? 그죠?
들어 올렸나 몰라요, 나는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바퀴도 업그레이드 한 거 아니에요?
아, 뭐 바퀴도 약간 머드 타이어로 바꿔놨네.
네. 어.
근데 새 거는 같진 않고, 어.
어.
한 삼십오 인치 정도 되겠다, 보기에.
삼십오 인치.
그리고 안에도 이제 뭐 control arm 같은 것도 약간 업그레이드 해놨네.
네. 이런 거는 업그레이드를 개인적으로 하면은 나중에 팔 때 그만큼의 값을 받을 수 있습니까?
저번에 가봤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 가슴 아픈 건데, 또 이런 거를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돼 있으면은 되게 또 좋은.
똥값이야, 똥값. 어. 기분 좋지.
네.
어, 이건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또 이런 거 이제 soft top이라고 하지.
어, 네네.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다는 거는 또 위에를 뗄 수 있다는 건가요?
그치, 이제 뚜껑 열리고 이제 달릴 때 바람 이제 갬성 따다다다다.
네. 아.
<laughs>
<laughs>
이제 요런 뒷범퍼도 바꿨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라이트 집어넣고.
아, 바꾼 거예요? 네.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원래 달려 있는 겁니까?
그치, 아니지, 이제 요런 것도 이제 다 개인 취향에 맞게 이제 다 다는 거지.
아니죠. 네. 그죠.
저것도 이제 이것도 괜찮은 브랜드야. 리치드라고.
어.
어. 근데 이제 저거 달면 이제 바람 소리가 되게 거칠.
이거는, 이거는 원래 있는 거? 안테나?
안테나, 안테나, 안테나.
어. 한번 타볼까요?
그럴까요? 어, 예쁘다.
오.
색깔 포인트.
어. 지난주에 저희가 그 렉서스를 딱 타봤지 않습니까?
응?
그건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 딱 탔을 때 약간 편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약간 진짜 스포티한 감성이 딱 느껴지네.
응. 아, 거치네.
네.
진짜 느낌이.
살짝? 느낌이 살짝 딱딱하면서 뭔가 진짜 어디 부릉 가야 될 것 같은. 어. 한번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어,
음, 오, 말이 달리고 있네. 오, 이거는 뭐예요?
뭐가, 아, 그거 내 차에 보면은 지프는 여기 옆에 하나 더 있잖아. 기어봉 같이 생긴 게 two high, four high, 뭐 four low 이제 요거 바꾸는 게 얘는 전자식이야.
아, 응? 아, 돌려서.
내 거는 막 힘들게 등등 거리잖아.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요건 전자식.
음,
뭐 이제 모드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
어.
바꾸면은 어, 있고
오, 아, 여기서 바뀌네. 노멀. 노멀, 그 다음에, 어, slippery. 미끄러울 때, 에코.
비 오는 날 뭐 연비 좋아지는 거 에코 모드.
어,
이제 프론트 락커.
어, 어, 뭐 눌러도 되는 거야, 이거?
어.
어.
어차피 이거 사륜 넣-, 넣었을 때만 작동할걸?
아, 네.
리어 락커가 있고 뭐 이제 요런 기능들. 요게, 요게 중요한 거지. 오프로드 할 때는 운전자 상황 판단을 해서.
오, 좋네요.
음.
어.
이거는 뭘까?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창문, 저거, 저거, 저거.
아, 저, 조정하는 거?
사이드 미러 조정하는 거.
왜 여기 달려있지?
문짝을 뜯어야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이렇게 문 여는 것도 여기 달리는 거구나.
그렇지. 내 차도 앞에 여기 달려있잖아.
아, 그래서 문짝 뜯을 경우에 위에도, 어, 진짜 위에가 soft top이네.
음, 음. 어, 뜯어볼까?
오! 뭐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열릴 텐데. 어, 열리네.
오!
어, 또 신났어, 신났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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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열리는 거야?
<laughs> 완전 제낄 수가 있어. 어.
어, 이렇게 뒤로 제껴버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어허.
어, 되게 얼굴이 뭐, 좋아하겠다.
<laughs> 어, 재밌네.
어,
이거, 그 가끔 진짜 미국에서 양 문, 문까지 다 떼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
참 어떤 느낌일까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액세서리 스위치도 브롱코는 이제 다 달려있다고 들었거든. 어.
아.
선만 연결하면 이제 라이트 달고, 이제, 어.
오! 불 켜졌어, 앞에. 어, 이런 식으로.
음. 아까 위에 천장에 달린 불 있었잖아.
네네.
요걸 이렇게 연결해 놨는 거거든. 어.
아. 어, 뒤에도 한번 타볼까요?
그렇게?
뭐지? 자.
어, 근데 뒷좌석은 확실히 지프보다 약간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다.
그래요?
음.
어. 뭐. 아주 넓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어, 되게 좁아, 원래.
어.
유에스비 차저 같은 거 있을걸?
네.
음.
그리고 백십 볼트 꽂는 게 있네요.
음.
음. 자, 뒤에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우, 드로우 시스템까지 돼 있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내가 네 요, 요거 열 수 있으면은 커피 쏜다.
네.
못 열면은, 못 열면은 네가 쏴.
이거? 아니요.
어? 오케이? 십 초, 십 초 줄게, 십 초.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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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어.
십 초, 십 초.
십 초? 오케이.
네, 시, 자꾸 연구하지 마, 연구하지 마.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땡!
오! 이게 어디 돼? 어! 네, 네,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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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늦었어. 내가 이번에 좀 일부러 좀 늦게 했거든?
아니야, 이거 나중에 이거 비디오 판독 들어가야 됩니다. 밀어요?
이게 다야? 나도 몰라.
아, 이렇게 해서 거나 보다. 아, 이렇게 거네.
좋네요, 좋아.
응.
응. 오, 이런 것도 달아놨네.
이거요?
어, 뭐게?
아, 이렇게 딱 식탁 같은 건가?
어.
딱 해가지고 이제 뭐 올려놓고, 네, 라면 먹고.
라면 먹고.
음.
아, 그래도 이 양반 좀 약간 차에 애정이 좀 있었네.
어, 아, 이것도 나중에 단 거예요?
어. 이제 달 거 달아보고 산에 한두 번 갔다가, 아, 내 취향 아니다.
어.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판, 판 거다.
<laughs> 그죠. 아, 돈이 너무 많이 든다. 그죠. 아, 좋네요, 근데.
나처럼 이미 강을 건너버리면 못 팔아.
<laughs>
<laughs> 어.
어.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마일리지는 한 삼만 이천구백 마일리지 괜찮고요.
응?
이천이십일 년 차고 포드 브롱코였습니다.
응?
어, 옐로우에 가까운 오렌지 컬러. 오프로드 좋아하시는 분께는 아주 업그레이드가 또 상당히 돼 있는 그런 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